민주연구원이 대한민국 미래를 책임져야 될 뿐만 아니라 또 민주당의 미래 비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담이 상당히 큽니다.
네. 네.
그러나 어떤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입니다. 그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는 그렇게 명확하게 말씀하셨죠. 이재명 당대표를 중심으로 당이 단합해서 이 위기를 헤쳐나가야 되고 민주주의를 지켜내야 된다.
네.
그렇게 말씀을 명확하게 하셨죠. 그거는 답은 이제 대통령이 하셔야죠. 대통령은 실제로 예를 들어서 이 영수회담을 통해서 두 분이 만났더라도 만나서 합의가 안 되거나 서로 얼굴이 붉히고 나오더라도 그 자체가 국민들한테 주는 희망이거든요.
네.
아, 정치가 대화를 통해서 뭔가 하려고 한다라는 거죠. 이재명 대표는 양보할 수 있다. 민생을 위해서. 이 의지를 확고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대통령실이 좀 적극적으로 야당과의 그 대화에 나섰으면 좋겠습니다. 그 언론에서 이상하게 해석하는 걸 저도 봤는데 그 현장에서의 그 문맥을 보면은 말씀의 문맥을 보면 전혀 그런 뜻은 아니고 지금 우리가 국가적인 위기에 놓여 있는데 이 상황에서 민주당이 정말 유능한 정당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.
네.
그야말로 지혜로워야 된다는 취지의 말씀이죠. 지금 국가가 위기에 지금 몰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논쟁 자체가 저는 이해가 잘 안 돼요.
네.
정기국회 때도 보면은 와서 무슨 법안 통과시켜달라고 부탁하는 사람이 없어요.
네.
그 얼마나 절실한 시기인데 이 위기 상황에서 경제 위기도 있고 안보 위기도 있고 그다음에 지난번에 일몰법 아직 통과 안 된 부분도 있고 이런 상황에서 지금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오히려 집권 여당이 국회를 소집하자고 얘기해도 모자랄 판에 야당이 소집하자고 하는데 그걸 이유도 없이 소집 안 하겠다고 하는 게 이해가 안 됩니다.
네.
실제로 대한민국 노후 이 빈곤을 어느 정도로 개선할 것인가에 대한 좀 종합적인 목표가 저는 나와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. 궁극적으로는 적정한 노후 소득이 보장되는 시스템으로 개선돼야 된다. 대통령께서 연초에 그 중대선거구제를 중심으로 정치개혁을 얘기했다는 건 전혀 적절치가 저는 않다고 봅니다. 느닷없이 대통령께서 중대선거구제를 딱 내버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마 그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어쩔 수 없이 그냥 중대선거구제로 쭉 몰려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합리적인 토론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궁극적으로는 대화와 타협의 정치가 가능한 구조를, 정치 구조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걸 미리 대통령이 딱 방향을 정해버리면 어떻게 토론이 되겠어요.
네.
그래서 아주 제가 보기에는 적절치 못한 발언을 하셨다.